안녕하십니까, 바라신입니다. 오늘은 십 년 만에 걸려온 아들의 전화 때문에 극적으로 해결된 미제 사건 이즈모 주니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팔월 핀란드의 수도 헬싱키의 동부에 있는 콘툴라. 이날 아침 콘툴라 경찰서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전화를 건 사람은 삼십칠 세 이스모 주니라는 남성이었는데 그는 아내가 사고로 죽었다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은 즉시 이스모 주니가 사는 허름한 아파트에 도착했습니다. 아파트에 도착한 경찰은 이즈모의 집 초인종을 눌렀고 잠시 후 문이 열리자 이즈모가 직접 나와 반갑게 경찰을 맞이했습니다. 경찰들은 이즈모의 집안에 들어가자마자 카펫 위에 쓰러져 있는 이즈모의 아내 카이야 주니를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아내 카이야가 이미 죽었다는 것을 확인하고 남편 이즈모에게 어떻게 된 것이냐고 물어보았습니다. 남편 이즈모는 아내가 만취 상태에서 넘어져 사망했다고 말했는데 이상하게도 이즈모의 표정은 아내를 잃은 사람의 모습이라곤 믿을 수 없을 만큼 매우 태연해 보였습니다. 경찰은 즉시 아내 카이야의 시신을 병원으로 이송하여 부검을 의뢰하였고 부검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이즈모와 카이야 부부의 세 자녀를 대상으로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아이들은 경찰의 질문에 대부분 침묵을 지키거나 잘 모른다는 말만 하였습니다. 경찰은 아파트에 사는 부부의 이웃들도 인터뷰했는데 이웃들은 부부가 매일 술을 마시고 싸움을 했다고 진술했습니다. 확인 결과 실제로 이즈모와 카이야 부부가 싸우는 소리에 이웃들이 신고를 한 기록이 경찰서에 남아 있었습니다. 경찰은 남편 이즈모가 술을 마시고 아내를 살해한 것으로 생각하고 그를 추궁했습니다. 남편 이즈모는 아내와의 관계가 좋지 않았다는 것은 인정했지만 아내가 사망한 것은 단순 사고였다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며칠 뒤 아내 카이야의 부검 결과 보고서가 경찰서에 도착했습니다. 검시관은 그녀의 몸에서 여러 개의 멍이 발견되었고 머리의 부상은 누군가가 둔기로 때린 것으로 보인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최종적으로 검시관은 아내 카이야의 사망 원인이 머리의 충격으로 인한 두개내 출혈이라고 결론 지었습니다. 부검 결과를 검토한 경찰은 즉시 이즈모를 체포하였고 이즈모가 아내를 둔기로 때려 숨지게 했다고 확신하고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즈모는 자신의 무죄를 주장했고 아내가 술을 먹고 넘어져 사망했다는 주장을 고수했습니다. 안타깝게도 당시 경찰은 심증만 있었을 뿐 남편 이즈모가 아내를 죽였다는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경찰은 이즈모가 사건에 연루되었다는 증거를 찾지 못했고 결국 아내 카이야가 술에 취해 실수로 넘어져 사망했다는 이즈모의 주장이 받아들여져 그는 경찰서에서 풀려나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최종적으로 경찰은 이즈모의 아내 카이야가 죽은 것은 단순 사고였다고 발표했고 이렇게 사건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완전히 잊혀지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 사건이 발생한 지 십 년 뒤인 천구백구십 년 일월 경찰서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전화를 건 남자는 경찰에게 십 년 전 세상을 떠난 이즈모 주니의 아내 카이야의 사망 사건을 다시 조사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경찰서에 전화를 건 사람은 이즈모와 카이야 부부의 장남이었는데 그는 경찰에게 어머니의 죽음에 숨겨진 비밀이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당시 남편 이즈모를 유력한 용의자로 의심하고 있었던 경찰은 즉시 부부의 아들을 경찰서로 소환했습니다. 부부의 아들은 경찰에게 당시 어머니가 죽기 전 상황을 모두 목격했다고 말했습니다. 아들의 폭로에 깜짝 놀란 경찰은 즉시 수사를 재개하였고 아들이 지목한 용의자 이즈모를 소환하여 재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경찰서에 출두한 이즈모는 여전히 아내 카이야가 술을 마시고 욕실에서 넘어지면서 욕조에 머리를 부딪혀 사망했다는 십 년 전 주장을 고수했습니다. 경찰은 이즈모에게 그의 아들이 모두 자백했다고 말하며 거짓말하지 말라고 그를 압박했습니다. 잠시 후 갑자기 이즈모는 사악한 미소를 지으며 경찰에게 당시 상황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즈모는 사건 당일 평소처럼 아내와 심하게 말다툼했고 이웃집에서 들릴 정도로 격렬하게 몸싸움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결국 아내 카이야는 남편 이즈모의 공격에 의식을 잃고 쓰러졌고 이즈모는 쓰러진 카이야를 화장실로 옮겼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아내가 술을 마시고 실수로 욕조 쪽으로 넘어져 물에 빠져 익사한 것으로 꾸미기 위해 아내를 화장실로 끌고 가 욕조에 넣고 뜨거운 물을 채웠다고 진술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아내는 이즈모가 경찰에 신고한 이후 사망한 것으로 보였고 경찰이 집에 도착했을 땐 그녀를 구하기엔 너무 늦은 시간이었습니다. 사건 이후 이즈모는 아내의 치아를 기념품으로 챙겼고 추가적으로 다른 사람들의 치아를 가지고 있다는 알 수 없는 말을 했습니다. 경찰은 이즈모의 말 때문에 그에게 당한 희생자가 더 있을 것으로 추측했습니다. 경찰은 그에 대한 정보를 좀 더 얻기 위해 이즈모와 가장 친했던 것으로 알려진 한 사람, 마티 하파넨이라는 남성을 수소문했습니다. 마티는 이즈모의 친구이자 이웃사촌이었기 때문에 경찰은 그가 이즈모에 대한 결정적인 증거를 가지고 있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곧 경찰은 이즈모의 친구 마티가 천구백팔십육 년 칠월 헬싱키 키비노카에 있는 자신의 별장에 머무는 도중 의문의 화재로 사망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경찰은 이즈모의 친구 마티의 미망인 에일라를 찾아갔습니다. 조사 결과 마티의 아내 에일라는 갑작스러운 화재로 남편을 잃고 얼마 뒤 남편의 친구 이즈모가 찾아와 화재 당시 마티와 함께 있었다는 말을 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경찰은 마티의 아내 에일라에게 왜 당시에 경찰에 신고하지 않았느냐고 물어보았습니다. 경찰의 말에 마티의 아내 에일라는 눈물을 흘리며 당시에 이즈모가 남편 마티를 자신이 죽였다고 이야기하면서 만약 경찰에 신고하면 남편의 곁으로 보내주겠다는 협박을 했다고 폭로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누구에게도 이 사실을 말할 수 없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녀는 지금까지 수년간 불안한 마음으로 살았는데 다행히 천구백구십 년 일월 수사가 재개되어 비로소 큰 안도감을 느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조사 결과 경찰은 헬싱키 키비노카에 있는 별장에서 마티 말고도 의문의 화재로 인한 사망자가 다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경찰은 이즈모에게 아내의 죽음뿐만 아니라 친구 마티의 죽음, 그리고 헬싱키 키비노카에서 발생한 화재 사건에 관해 물어보았습니다. 몇 주간의 신문 끝에 드디어 이즈모는 입을 열었고 그는 경찰에게 수년 동안 자신이 벌인 추악한 범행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사건의 주인공 이즈모 주니는 천구백사십삼 년 유월 이십칠일 핀란드 헬싱키의 동부에 위치한 콘툴라에서 태어났습니다. 콘툴라는 헬싱키의 교외 지역으로 이민자와 난민들이 모여 사는 도시였는데 이 지역은 대체로 폭력과 마약 거래로 악명 높은 지역이었습니다. 콘툴라 경찰은 매일같이 술에 취한 사람들 때문에 골머리를 앓았고 심지어 부부싸움을 막기 위해 하루가 멀다고 출동했습니다. 이즈모는 아내 카이아와 결혼하고도 이렇게 혼란스러운 도시 콘툴라에서 세 자녀와 함께 매우 빈곤한 생활을 했습니다. 부부는 매일 술을 마시고 심하게 싸웠기 때문에 이웃들은 부부가 또 싸우고 있다고 자주 신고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천구백팔십 년 팔월에도 이즈모는 평소처럼 술을 마시고 아내와 싸웠는데 이날따라 그는 평소보다 심하게 아내를 폭행하여 사망에 이르게 한 것이었습니다. 이즈모는 범행 이후 세 자녀에게 만약 침묵을 지키지 않으면 모두 죽일 것이라고 협박했습니다. 결국 아이들은 당시 이즈모의 협박 때문에 경찰서에서 아무런 진술도 하지 않고 침묵을 지켰습니다. 이렇게 이즈모는 증거 불충분으로 풀려나게 되었고 아내 카이아의 사망보험금으로 약 오만 마르크, 우리 돈으로 약 삼천칠백만 원의 보험금을 받았습니다. 이후 이즈모는 가장 친한 친구 마티와 함께 수령받은 보험금으로 많은 양의 술을 구입했습니다. 이즈모의 모습은 아내가 죽은 사람처럼 보이지 않았고 어처구니없게도 당시 그는 술을 마실 생각에 들떠있어 보였습니다. 술을 마시면서 이즈모는 친구 마티에게 이제부터 나에게 해를 끼치거나 모욕하는 사람은 무조건 복수를 할 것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후 이즈모는 술만 마시면 친구 마티와 그의 아내에게 아내 카이아가 어떻게 사망했는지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이즈모는 술에 취할 때마다 매번 아내의 죽음에 관해 이야기했는데 이상하게도 매번 그의 이야기가 달라졌습니다. 결국 친구 마티와 그의 아내 에일라는 이즈모가 범인이 아닐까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아내 에일라는 남편에게 이즈모를 경찰에 신고하자고 이야기했으나 남편 마티의 반대로 신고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사건이 발생한 지 육 년 뒤인 천구백팔십육 년 유월, 이즈모는 헬싱키 키비노카에서 낚시를 하던 도중 세포와 유아라는 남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세 남자는 낚시를 하면서 친해져 함께 술을 마셨고 이후 근처에 있는 세포와 유아의 오두막으로 이동하여 술을 마셨습니다. 하지만 이즈모는 술을 마시던 도중 사소한 이유로 그들과 다투었고 결국엔 이즈모는 그들의 오두막에서 쫓겨났습니다. 화가 난 이즈모는 오두막 근처에서 몇 시간 동안 화를 삭히기 위해 돌아다녔으나 안타깝게도 그의 분노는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분노에 찬 이즈모는 그들에게 복수하기 위해 세포와 유아의 오두막으로 돌아갔습니다. 오두막에 남아있었던 세포와 유아는 술에 취해 자고 있었는데 이즈모는 무방비 상태의 그들을 공격하여 기절시켜 버렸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오두막에 불을 질러 버렸고 근처에서 오두막이 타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화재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술에 취한 두 남성이 실수로 램프를 떨어뜨려 불이 났다고 보고 단순 사고로 판단하고 종결시켜 버렸습니다. 며칠 뒤 이즈모는 술을 먹고 친구 마티에게 얼마 전 자신을 욕보인 두 명의 남성을 심판했다고 말했습니다. 마티는 아내 에일라에게 이즈모에게 들은 이야기를 해주었고 그를 설득해 보겠다고 말했습니다. 아내 에일라는 그냥 경찰에 신고하자고 말했으나 마티는 친구를 배신할 수 없다고 말하며 아내에게 이즈모가 자수할 수 있도록 돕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한 달 뒤인 천구백팔십육 년 칠월 마티는 자신의 별장에서 친구 이즈모와 저녁 식사를 하면서 그에게 민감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당시 마티는 이즈모의 아내가 사망한 사건과 한 달 전에 두 명의 남성이 화재로 죽은 사건이 모두 이즈모가 벌인 범행이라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마티는 이즈모에게 자수하라고 설득했으나 이즈모는 친구 마티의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두 남자는 심하게 말다툼을 하기 시작했고 심지어 서로를 밀치며 크게 싸웠습니다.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고 결국 이즈모의 공격으로 친구 마티는 의식을 잃고 쓰러져 버렸습니다. 이후 남편의 죽음을 알게 된 마티의 아내 에일라는 즉시 경찰서에 찾아가 남편이 단순 화재로 죽은 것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경찰은 아내 에일라의 발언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고 이 사건을 단순 화재 사고로 결론지어 버렸습니다. 며칠 뒤 갑자기 이즈모가 친구 마티의 아내 에일라를 찾아와 계속해서 입을 놀리면 남편의 곁으로 보내주겠다고 그녀를 협박했습니다. 에일라는 이즈모의 협박에 앞으로는 조용히 있겠다고 말했고 다음날 즉시 이즈모를 피해 멀리 도망쳐 이즈모의 수사가 재개될 때까지 사 년간 숨어 지냈습니다. 이 년 뒤인 천구백팔십팔 년 십일월 이즈모는 술을 사기 위해 상점에 방문했는데 실수로 뒤에 서 있는 남성의 발을 밟았습니다. 이즈모가 발을 밟은 사람은 폴리라는 남성이었는데 이즈모는 사과의 의미로 폴리에게 술을 대접하겠다고 말했고 폴리는 알겠다고 말하며 이즈모를 자신의 오두막으로 초대했습니다. 이날 두 남자는 만취가 될 때까지 함께 술을 마셨는데 이번에도 사소한 이유로 이즈모는 폴리에게 싸움을 걸었고 결국 그는 폴리의 오두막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화가 난 이즈모는 폴리가 잠잘 때까지 기다리다가 몇 시간 뒤 폴리의 오두막에 들어가 잠을 자는 폴리를 공격하여 기절시켜 버렸습니다. 이어서 폴리의 오두막에 불을 질렀습니다. 이렇게 이즈모는 아내를 포함하여 다섯 명의 무고한 사람들을 살해하였습니다. 목숨을 잃은 남자들은 모두 헬싱키 키비노카에 있는 자신의 별장과 오두막에서 화재로 사망했습니다. 당시 경찰은 폴리의 사망 사고도 단순 화재로 처리해 버렸고 결국 이렇게 이즈모는 완전 범죄로 빠져나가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아내가 사망한 지 십 년 뒤인 천구백구십 년 일월 이즈모의 큰아들의 진술 덕분에 이제까지 그가 벌인 추악한 범죄의 진실이 세상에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일월 수사가 재개된 이후 체포된 이스모는 경찰에게 그의 아내를 포함하여 다섯 건의 살인사건에 대해 자백했습니다. 당시 수사관들은 이스모의 자백에 큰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십 년 전 이스모의 아내 카이아 주니의 사건을 다시 수사해달라는 부부의 아들의 전화 한 통으로 시작된 일이 결국 다섯 명의 살인사건에 대한 수사로 확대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경찰은 몇 달 동안 모든 사건을 조사한 뒤 이스모를 살인 및 방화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이스모는 자신의 자백이 경찰의 강요에 의해 한 것이라고 주장하며 모든 혐의를 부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모는 사건 당시 자신은 헬싱키에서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시설에서 알코올 중독 치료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범행 당시 현장에 있을 수 없었다고 진술했습니다. 조사 결과 정말로 이스모가 알코올 중독 치료소에서 치료받은 것은 사실이었으나 사건 당일 그가 치료시설에 있었다는 것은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시설 관계자는 경찰에게 이스모가 입원한 치료소는 평소에 환자들을 강제로 가둬두지 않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맘대로 나갈 수 있다는 진술을 했습니다. 경찰은 이스모가 자신이 원할 때 언제든 시설을 떠날 수 있었다고 말하며 그가 알코올 중독 치료소에 입원한 것은 사건과 전혀 관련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경찰은 수사를 하면서 이스모에 대한 정신감정을 의뢰했는데 정신과 의사는 이스모가 사소한 일에도 원한을 품고 복수하려고 하는 성향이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한마디라도 이스모와 다른 의견을 내어 그의 기분을 나쁘게 만들면 이스모는 그것을 기억하고 언젠가 꼭 복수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이스모가 술친구들과 말다툼 이후 쫓겨난 뒤 복수하기 위해 몇 시간을 기다려 친구들을 살해하고 오두막을 태워버린 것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재판은 이 년간 진행되었고 천구백구십이 년 이월 육일 법원은 이스모에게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핀란드 법원은 아내 카이아 주니를 살해한 것은 폭행으로 인한 과실치사로 보았고 나머지 범행에 대해서는 방화살인 및 재산파괴 혐의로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결국 이 모든 죄목으로 이스모는 종신형을 선고받게 되었습니다. 핀란드에선 종신형을 선고받게 되면 보통 십이 년 뒤 수감자의 가석방 여부를 심사하는데 이스모는 가석방 심사를 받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삼일 이스모는 고작 삼 년만을 복역하고 오십일 세의 나이에 감옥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이스모가 죽자 다섯 명의 사람을 죽인 악마에겐 너무 빠른 해방이었다는 말을 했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